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오늘 살펴볼 무기는 달 던전인 이단의 구덩이에서 얻을 수 있는 예감이라는 파동소총입니다. 예감 파동소총은 이단의 구덩이에서 얻을 수 있는 고위력 프레임의 파동소총으로 현재 기준 유일한 에너지 고위력 프레임 파동소총입니다. 얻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단의 구덩이 던전에서 3구간 고통의 방을 클리어하면 상자에서 무작위로 드랍됩니다. 달 광장에서 무작위로 얻는 것을 제외한 지속적인 파밍은 여기서 하실 수 있으며 정수를 사용한 것과 비교하면 파밍 방법이 너무 귀찮습니다. 그리고 조금이라도 드랍률을 올리시려면 달에서 주간활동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신성 모독의 찬가를 이용하시면 좀 더 드랍률을 높일 수 있다고 합니다. 다른 출처를 아시거나 신성 모독의 찬가를 이용했을 때 드랍률을 아시는 분은 댓글에 제보 부탁드립니다. 고위력 프레임은 그 수가 많지 않으며 레드릭스의 브로드소드를 제외하면 물리 한정, 그리고 새로 나온 예감으로 에너지의 한정, 총 2정의 총기만 있습니다. 두 총기 간의 비교입니다. 아직까진 고위력이 2개밖에 없어서 비교할 것이 거의 없습니다. 능력치도 비슷하고 딱히 비교할 것이 없습니다. 하지만 붙을 수 있는 특성을 보면 다릅니다. 특성의 3, 4번 특성 수가 적고 알짜 특성이 모여있기 때문에 좋은 롤을 파밍하기 수월합니다. 파밍이 어려워서 적게 둔 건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압박, 사거리 확보 장치, 단단한 디딤발, 무법자, 그리고 네 번째는 살상탄창, 머리추적기, 폭파 전문가, 잠자리 등 붙을 수 있는 특성은 적지만 알짜만 모아뒀기 때문에 원하는 특성을 얻기 좀 더 수월합니다. PVE 추천 특성입니다. 풀보어, 철갑탄, 무법자, 살상탄창입니다. 걸작은 사거리입니다. 사거리를 풀로 챙기는 조합으로 많이들 사용하는 그런 조합입니다. 풀보어, 철갑탄, 사거리, 걸작으로 사거리를 챙기고 무법자로 재장전을 커버하며 살상탄창으로 데미지를 업합니다. 총열은 연장총열이나 망치 단조광선으로 대체가 가능합니다. 사거리가 필요없고 안정성이 필요하면 약실 보정기나 화살촉을 추천합니다. 둘 다 잡고 싶으시면 소구경도 괜찮습니다. 두 번째는 대구경 탄약, 도탄 탄약, 경량 탄창을 대신 사용할 수도 있고 안정성이 필요하면 도탄 탄약 및 나팔 탄창을 대용으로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특성은 모두 좋은 특성이나 재장전이 답답한 분들을 위해 무법자를 추천했던 것이며 특성 중에 어떤 게 나와도 쓸만합니다. 네 번째도 마찬가지입니다. 머리 추적기를 제외하면 전부 좋은 특성이며 머리 추적기 또한 그렇게까지 안 쓰이진 않지만 인기가 없는 특성이긴 합니다. 저는 잠자리가 붙으면 잠자리를 많이 쓰는 편입니다. 기호에 맞게 파밍하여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PVP 추천 특성입니다. 풀보어, 대구경, 사거리 확보 장치, 살상탄창입니다. 걸작은 사거리입니다. PVE와 거의 똑같은 구성입니다. 고위력 프레임은 강력하긴 하지만 PVP에서 자주 쓰이지 않는 프레임이기도 합니다. PVE와 똑같은 구성에 사거리 확보 장치로 사거리를 더욱더 챙깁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꽤 원거리까지 사격이 가능하며 실력이 그리 좋지 않다면 최대한 중원거리 싸움을 하시면 이득을 볼 수 있으실 것입니다. 대체할 특성도 PVE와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세 번째, 네 번째 특성 중에 세 번째는 네 가지 모두 PVP에 괜찮은 특성이며 나쁘지 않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특성은 머리 추적기 정도를 추천이 가능할 듯 합니다. 폭파 전문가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PVP에서 잠자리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이득을 보는 경우도 더러 있지만 상대팀이 오밀조밀 뭉쳐있지 않는 한 잠자리의 특성이 이득을 보는 경우는 극히 드뭅니다. 역시나 여러분의 기호에 따라 다른 걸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으로 달파동소총 예감에 얻는 방법, 추천 특성 등을 알려드렸습니다. 예감은 유일한 에너지 고위력 프레임의 파동소총이기 때문에 기존에 아인슈타인 D를 자주 쓰셨던 분들이나 좋아하시는 분들은 에너지 칸에 들어가는 예감의 출현이 매우 기쁘셨을 겁니다. 약간 얻는 게 어렵지만 한번 사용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에 대한 피드백이나 질문사항은 감사히 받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합시다. 바이바이.